조직스토킹의 충격, 가족이 가해자가 되는 순간 그들의 존경은 무너진다. 조직스토킹의 충격, 가족이 가해자가 되는 순간 그들의 존경은 무너진다. 조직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한 협동적이고 집단적인 괴롭힘입니다. 이는 개인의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방법으로 행해지며 그 형태는 다양합니다. 피해자는 이들 가해자에 의해 지속적으로 불쾌한 말이나 행동을 당하게 됩니다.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이와 같은 행위에 가담할 수 있는 현실은 매우 충격적입니다. 가족이 가해자가 될 때의 충격. 가족은 대개 우리의 안전한 피난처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게 된다면 이는 피해자에게 극심한 심리적 상처를 남깁니다. 가족의 존경이 무너진 순간 피해자는 고통스럽고 외로운 싸움에 나서야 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를 괴롭힌다든지 형제가 동생에게 악의적인 행동을 하는 경우 피해자는 혼란스러움을 감추기 어려워집니다. 가족보다 무섭게 다가오는 이웃과 친구들. 조직 스토킹은 가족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피해자는 심지어 이웃이나 친구로부터도 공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동네 사람들 대부분이 가해자가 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공원이나 심지어 인천공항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언제 어디서든 피해자를 대상으로 한 조롱의 말을 퍼뜨릴 수 있습니다. 주변의 비협조적 태도. 이러한 괴롭힘은 단순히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방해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까지 악영향을 미칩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에 불쾌한 메시지를 혼합시키며 피해자를 괴롭히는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이는 피해자의 생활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고통스러운 일상이 이어집니다. 심각한 심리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점차 고립되고 우울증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이는 피해자의 정신적 건강을 심각하게 훼손시키며 사회적 관계를 단절하게 만듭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